네, 친구들 2단원 공부 시작해 볼게요. 도덕책 22쪽입니다. 자, 먼저 2단원의 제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2단원 공손하고 다정하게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공손이라는 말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정하게라는 말이 다정이 나와 있네요. 먼저 교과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가족, 선생님, 친구, 이웃을 비롯한 많은 사람과 함께 살아갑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 예절입니다. 아, 이번 단원에서는 예절에 대해서 배우나 봐요. 네, 예절에도 동그라미 쳐줄게요. 예절은 무엇이며 왜 중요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대상과 상황에 따라 어떻게 예절을 지켜야 할까요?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지켜야 할 예절에 대해 함께 공부해 봅시다. 아, 예절이라는 것은 여기서 보니까 대상이랑 상황에 따라서 지켜야 될 게 다른가 봐요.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지켜야 할 예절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1단원에서 도덕 공부를 배우면서 우리가 도덕 공부를 하는 이유는 결국 우리 모두 행복해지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아, 이 예절도 도덕적인 행동의 하나니까 지키면 당연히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어머니 안녕, 아버지 어머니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아이들이 부모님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네요. 친구들, 여기 공손이랑 다정이 나와 있는데 이 아이들이 부모님께 이렇게 얘기하는 것, 인사하는 것은 공손과 다정 중에 어떤 걸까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네, 맞아요. 아이들은 공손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적어줄게요. 공손함. 그리고 두 번째 그림 볼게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역시 학생이 선생님께 뭔가 감사한 일에 대해서 감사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은 공손일까요? 다정일까요? 그래요. 이 학생도 공손함을 표현하고 있네요. 공손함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자, 세 번째 그림 볼게요. 세 번째 그림을 보니까 친구끼리 있는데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렸나 봐요. 남자친구가 이렇게 등대 그림인가요? 멋지게 그려주었네요. 그래서 옆에 있던 다른 친구가, 이 친구 이름이 진호인가 봐요. 진호야 정말 멋져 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네요. 자, 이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진호야 정말 멋져라고 얘기하는 건 공손에 가까울까요? 다정에 가까울까요?
네, 그렇죠. 다정함에 가깝습니다. 다정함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할머니께 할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손에 가까울까요? 다정에 가까울까요? 네, 그렇죠. 공손함에 가깝습니다. 공손함. 친구들, 선생님이 왜 이 영상을 찍고 있냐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굳이 왜 찍고 있냐면 친구들에게 이걸 말해주고 싶어서예요. 이 예절이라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이 초등학생 어린 친구들이 예절을 지키고 있는데 이 예절이라는 것은 어린이들, 아이들, 그 다음에 학생, 그 다음에 친구, 어린이들이 지켜야 될 것만은 아니에요. 잘 보세요. 아이들이 부모님께 공손함을 갖춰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께서는 아이들에게 어떻게 대해 주셔야 될까요? 그렇죠. 부모님께는 공손하고 다정하게, 공손과 다정 중에 다정하게 아이들에게 이제 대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위에는 이렇게 적어줄게요. 다정함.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을 볼게요. 선생님 고맙습니다라고 학생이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학생에게 어떻게 대해줘야 될까요? 그렇죠. 선생님도 학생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친구끼리는 한 친구가 정말 멋져라고 칭찬이나 어떻게 뭐 좋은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친구는, 이 말을 들은 친구는 이 여자친구에게 공손하게 대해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똑같이 다정하게 대해주면 돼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이들이 할머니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할머니는 아이들에게도 공손해야 될까요? 아니면 다정하게 그래야 될까요? 그렇죠. 할머니도 역시 학생들에게는, 아이들에게는 다정하게 대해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예절이라는 것은 학생들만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수업할 때 두 번째 그림으로 볼게요. 자, 학생들이 선생님에게 고맙습니다라고 인사를 하고 예의를 갖춥니다. 예절을 갖추고 있죠. 예절 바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절은 학생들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도 학생들에게 다정함으로 예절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도 아이들이 부모님께 공손하게 인사를 했듯이 부모님께서도 아이들에게 예절을 갖추어서 다정하게 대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림, 네 번째 그림도 마찬가지예요. 이렇듯 예절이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 한 사람만, 한쪽에서만 지켜야 될 것이 아니고 서로 서로 지켜주면 서로 서로 다 지켜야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키게 되면 우리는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단원에서는 무엇을 공부할까요? 첫 번째, 예절이 중요한 까닭을 알아보고, 두 번째, 대상과 상황에 알맞은 예절을 실천해 보겠습니다 라는 것을 배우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절 바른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바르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을 길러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1단원에서 도덕 공부를 하는 순서에서 첫 번째가 아는 힘을 기르는 것이었죠. 자, 아는 힘을 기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나와 있네요. 판단하는 힘을 길러야죠. 도덕 공부를 하는 순서입니다, 이게. 판단하는 힘을 기른 다음에 세 번째, 여기는 생략되어 있지만 세 번째, 마음의 힘을 기르고요. 자, 마음의 힘을 길렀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 예절을 지키려고 노력해보는 네 번째, 실천하는 힘을 기르는 방법으로 이렇게 도덕 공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2단원에서는 가장 중요한 말이 예절이라는 말이네요. 자, 예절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번 2단원에서도 열심히 배워봅시다.